월급날 사흘 전 팀 단체방이 반짝였다. 팀장님 승진 축하 선물까지 해서 1인 5만 원씩 회비를 걷겠습니다. 나는 몰래 모바일 뱅킹 앱을 열었다. 월세, 교통비, 카드값까지 계산해보니 깜빡하고 있던 몇만 원이 더 크게 느껴졌다. 생각해보니 올해만 해도 생일, 승진, 경조사 이름으로 나간 돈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. 그때 인사팀에서 온 공지가 생각났다. 경조사 모금은 전적으로 자율 참여를 원칙으로 하며 불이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나는 그동안 그 자율이라는 단어를 한 번도 꺼내본 적이 없었다. 이제는 선을 그어야겠다. 나는 팀장 개인톡을 눌렀다. 괜히 분위기 흐리는 사람으로 보일까봐 몇 번을 망설이다가 결국 이렇게 보냈다. 잠시 후 팀장에게 답장이 왔다. 좋은 의견 고마워요. 앞으로 회비 기준은 다시 정리해보죠. 점심을 먹으러 가던 길 동기가 옆에서 슬쩍 말했다. 야, 아까 그 얘기 내가 한 거지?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. 내 지갑에서 나가는 돈만큼은 내가 감당할 수 있었으면 해서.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다시 통장을 열어봤다. 숫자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가벼워져 있었다. 오늘은 회비를 줄인 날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내 입으로 처음 말해본 날이었다.